저는 지금 규슈의 아소에서 구마모토로 가고 있습니다. 아소의 캠핑장에서 이틀을 보내고 이곳이 마음에 들어서 하루를 더 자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느긋하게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침낭이랑 매트를 펴서 햇볕에 말렸습니다. 가져간 타프도 처음으로 치면서 이곳에서 하루를 더 보내려고 했는데 관리자 아저씨께서 오시더니 오늘은 캠핑장을 운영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구마모토로 출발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気をつけていくんだよ。またおいで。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소 캠핑장에서 구마모토까지는 약 47km였습니다. 아소에서 구마모토 사이에 딱히 보고 싶은 게 없어서 오늘은 구마모토에서 자기로 했습니다. 가는 길에 편의점에 들려서 음료수도 마시고 또 주유소에 들려서 기름도 넣었습니다. 중간중간 일본의 오토바이도 만나면서 부지런히 달렸습니다. 얼핏 보니 도로가 막혀 있는 것 같습니다.
오후 5시쯤 돼서 구마모토에 도착했습니다.
오는 길 중간에 아고다를 통해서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제가 예약한 곳은 아크호텔 구마모토 조마에입니다. 아크호텔은 구마모토 한가운데 구마모토 성 옆에 있었습니다. 호텔에 주차를 하는데 다른 여행자로 보이는 오토바이가 있었습니다. 구마모토는 규슈의 중심이라 많은 여행자들이 지나가는 곳 같습니다. 아크호텔은 주차가 무료라서 좋았습니다. 저는 남는 방이 이거밖에 없어서 트윈룸에 묵었는데 가격이 36달러, 지금 환율로 42,000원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내부도 깔끔하고 주차도 무료고 구마모토 성이랑도 가까워서 좋았습니다. 호텔 밖으로 나오니 바로 상점들이 이어졌습니다. 동네를 구경하다가 밖에 진열된 라면 모형을 보고 라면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메뉴판에 600엔짜리 라면을 번역기를 돌려서 보니 돼지고기가 들어간 라면이어서 주문했습니다. 라면을 먹고 가게 내부를 둘러보는데 한쪽에 사인들이 붙어 있었습니다. 한 사인에는 돈이 붙어 있었는데 100만엔, 한국 돈으로 1000만원짜리 지폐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마트에 들려서 팩을 하나 샀습니다. 오랜 시간 햇볕을 맞으면서 달리다 보니 얼굴이 따끔거렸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멀리 구마모토 성이 보였습니다. 호텔 앞 가로등을 지나가는데 가로등에 뭔가 걸려 있었습니다. 뭔가 싶어서 보니 신발이 걸려 있었습니다. 호텔에서 약 4일 만에 샤워를 하고 얼굴에 팩도 붙이고 또 맥주를 마시면서 사진을 백업했습니다. 다음날 구마모토에서 처음으로 엔진오일을 교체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